아주 큰 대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. 그런데 대문 뒤에는 한 사람이 몰래 숨어 있지요. 자, 찾으셨습니까? 바로 여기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사람은 왜 숨어 있을까요? 연상되는 한자는 무엇입니까? 바로 이 글자, 놀라게 하는 소리 혹자입니다. 문문자에 사람 인자가 결합되어 있죠. 문 뒤에 사람이 몰래 숨어 있다가 누가 지나가면 큰 소리를 질러 깜짝 놀라게 했던 어릴 적 경험을 떠올리게 하는 한자입니다.